한때는 군산 시민들의 핫플이었지만 구 년간 긴 잠에 빠져버린 이곳, 바로 군산시민문화회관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개관했을 당시만 해도 놀거리가 없던 시민들에겐 사랑방 같은 공간이었는데요. 대한민국 근대 건축의 아버지라 불리는 김중업 건축가의 유작이라 건물 그 이상의 가치가 있는 곳이었죠. 하지만 불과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군산 예술의 전당이 생긴 후 사람들의 발걸음은 자연스레 끊겼는데요. 군산시 입장에서는 두 개의 비슷한 공공시설을 운영하기엔 운영비가 만만치 않았던 터라 결국 이천십삼 년 폐관, 지금은 근처 상가의 주차장으로만 이용되고 있어요. 사용할 수도 철거할 수도 없어 깊은 잠에 빠진 군산시민문화회관, 이제 이곳을 깨워보려 한다는데 어떻게 깨우려는 걸까요? 일조 천구백십칠억 원. 우리가 어느 지역에서든 한 번쯤 보고 가봤을 국공립박물관, 미술관, 시도민회관 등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역 주민을 위해 제공한 공공시설의 이천이십 년 적자 액수입니다. 행정안전부 지방재정 삼육오 자료에 따르면 지자체 공공시설 적자 규모가 매해 증가하고 있다는데요. 이 중 유형별로 따지면 문화시설의 적자 규모가 가장 큽니다. 그렇다면 어마어마한 적자를 내는 세금먹는 하마 공공시설을 왜 운영하는 걸까요? 국가가 처음 발전할 때는 공공예산을 전기, 수도, 소방, 방재 등 생명과 직결된 것들에 먼저 배분하는데요. 어느 정도 국가 수준이 올라가게 되면 문화, 체육, 복지 같은 분야에 세금을 투입하게 됩니다. 국민이 문화 향유를 했을 때 많은 부가가치가 생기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사회적 합의가 형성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국가적 차원에서는 적자가 나더라도 세금으로 채우면서 공공시설을 운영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시대가 달라지면서 공공시설에도 위기가 찾아왔어요. 바로 전 세계 곳곳에서 문제가 되는 인구 감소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이천이십일 년 첫 인구 감소가 시작되었고 지방도시 곳곳에선 이미 인구 정점을 벗어난 곳이 늘어나고 있죠. 이처럼 인구 절벽 우려가 현실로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인구 감소가 발생하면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들고 세금이 필요한 고령 인구는 늘어나니 각 지자체는 지출 줄일 방안을 마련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런데 세금 절충 방안 우선순위가 공공시설 유지관리 비용과 문화예술 관련 예산을 감축시키는 거라고 해요. 그렇다고 우리가 문화예술을 포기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세금 투입을 줄이면서도 문화예술 서비스를 유지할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해결법은 우리보다 먼저 인구 감소를 겪은 일본, 유럽, 미국에서 찾을 수 있었죠. 바로 민관협력형 도시재생입니다. 민관협력 도시재생은 공공과 민간기업이 협력해 도시를 재생하는 방법인데요. 지금까지의 공공시설은 적자가 나더라도 연간 운영비를 세금으로 충당해주니 해당 지역에 충분한 사전조사 없이 설립되어 시민들의 욕구를 반영하지 못하고 운영비 적자로 이어지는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 또 보조금을 최대로 신청해 과도한 규모의 공공시설을 지어 건립비의 두세 배에 달하는 운영비를 감당하지 못하고 애물단지가 된 공공시설도 있죠.
반면에 민관협력형 도시재생은 공공에서 보조금을 지원하지 않는 대신 민간에게 공공건축물 일정 부분의 수익시설을 만들 수 있도록 허가해주고 그 수익의 일부로 공공건축물 유지관리 비용을 충당해 세금 투입을 줄이는 게 민관협력 도시재생의 목표인데요. 때문에 민간기업은 보조금 없이 독립적으로 사업해야 하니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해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매력적인 사업 아이템들을 치열하게 고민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민영화와 비슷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엄연히 다른 개념입니다. 민간이 장기 운영권을 갖는 대신 공공시설에 대한 소유권과 통제권은 공공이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민간기업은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시민이 원하는 공공서비스를 함께 기획하고 운영해 본래 공공적 목표를 달성할 의무가 있다는 게 민영화와의 차이점이죠. 민관협력 도시재생은 해외에선 이미 자리 잡은 개념인데요. 일본은 이천칠 년부터 소도시 이와테현 시와초에서 민관협력 도시재생 사업인 오가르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고요. 현재까지도 민간은 저렴한 임대료를 내며 수익시설을 운영하고 도서관을 기획 운영해 주민들에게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또 미국의 타임스퀘어 역시 민관협력 도시재생이 이뤄진 곳입니다. 매해 진행되는 새해 카운트다운 행사, 길거리 공연, 쓰레기 청소 등도 뉴욕시가 주관하는 것이 아닌 민간팀이 기획해 운영했고 그 결과 세계적 관광 명소가 되었죠. 우리나라도 이천십구 년부터 한국형 민관협력 도시재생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요. 그 첫 시행지가 바로 군산 시민문화회관입니다. 사업성과 공공성을 동시에 고려할 수 있는 역량 있는 민간팀을 뽑기 위해 약 일 년 반 동안 지역조사와 시범 운영을 거쳐 까다로운 선정 절차를 마련했고요. 응모팀들은 시민문화회관 현장에서 대표 콘텐츠를 실제로 구현해 시민들에게 선보이고 사후에 보완 방안을 발표하는 등 투명한 심사에 임해야 했습니다. 시민에게 과정을 공개한 건 민관협력 사업 특성상 발생할 수 있는 특혜 시비를 줄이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었는데요. 그 결과 지역생활예술과 도시문화 콘텐츠 기업, 재생건축 분야 설계자로 구성된 프로젝트팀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들은 잠들어 있던 군산시민문화회관에 카페, 레스토랑, 로컬샵을 만들어 수익을 발생시키고 공연장과 전시장, 야외 광장공원, 옥상공원 등을 조성해 시민들에게 공공서비스를 널리 제공할 예정이라고 해요. 급변하는 시대에 맞춰 새롭게 등장한 민관협력형 도시재생사업. 과연 시행 목표인 보조금 제로에 성공해 잠들어 있던 군산시민문화회관이 깨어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직은 현재 진행 중인 군산시민문화회관의 자립기. 일 년 뒤 그 여정의 결과를 다시 살펴보자고요.